앨리스 상점 까달라고 하시는데 가보자. 와, 지렸다. 앨리스 상점 대리. 와, 개수가 삼백팔십 개? 확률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왜냐면 또 무빙이 욕먹을 수 있기 때문에 또 확률 보여줘야 요걸 좀 덜 먹겠죠? 봐봐, 전불패 소환권 영 점 영이야. 미친거 아니? 들어가자. 슛! 자, 귀여운 척 하지 말고 앨리스. 아우씨. 자, 일 층. 오, 다섯 개! 이야, 뭐야! 빛나는 스카이트리야! 쉬라무기 선택권까지! 스텝업 열 개, 다섯 개! 충성, 충성! 갈게! 졸리! 슛! 자, 까비 일 층. 어, 일 층, 이 층, 삼 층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다. 일 층. 보통 이게 확률이겠죠? 와, 이 층 하나 나왔습니다. 요거. 요것도 쓸만하죠? 연희 대비. 이 층. 와, 삼 층 하나 나옵니다. <laughs> 영원한 종수. 이펙트 너무 귀엽고요. 자, 역시 무빙이죠? 자, 벌써 이, 삼 층 다섯 개 깠습니다. 효과음 개극혐이네. 중국 게임이가. 이야, 전설패 삼 층 하나 뽑습니다. 또 삼 층 하나 <laughs> 뽑았습니다. 개잘 뽑는 거 아닌가? 자, 일 층. 올리면 잘 뽑아드려야지. 아까비. 슛! 일 층. 일 층. 와, 삼 층! 일억! 말 그대로 일억! 야, 요거 지금 외제차인데. 아, 아니, 아니. 오, 지렸다, 지렸어. 어, 풀펜 나오면 기분 어떨까? 이야, 이 층! 형님, 이 층까지 또! 뽑았다. <laughs> 요거 뽑음. 다 만내리시겠지, 근데. 자, 이거 두 개 남으면 이제. 이, 삼 층. 희망 고문일까, 과연? 나 왠지 가능할 것 같은데. 나 자신있다, 진짜. 일단 이, 삼 층은 다 뽑아드릴게요. 나이스! 삼 층! 자, 이거 해볼만하다. 일 층. 이 층 한 개 남았고, 이제 나머지 꼭대기 사 층이기 때문에. 와.
아! 자, 끝났습니다. <laughs> 끝났고.
윙 슈퍼채팅 십만 원 감사합니다.
이야, 십만 원. 아, 총알레 감사합니다.
루비로 이십오만 이백오십 총 이번 구매에서 풀팩 저격 가시종 기억 없.
가자! 지렸다. 루비 또 십만 개 킵까지 해서 이 주 뒤에 또 뿔패 받지. 와, 지렸다, 지렸다. 이백오십 개 됐나?
앞으로도 자주 애용해주세요.
됐다. 가자! 슛! 일단 이 층 한 개 빨리 좀 뽑아보자. 아니, 근데 영 점 영이라 저거 위에 거 너무 빡세다. 아니, 밑에 거나 이 층, 삼 층을 뽑을수록 저 위에 게 확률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. 아, 제발요. 와! 오케이. 일단 이 층. 이 층 전불, 아니, 아니, 전불 등급 영웅 선택권 일단은 요거 확보했고요. 자, 이제는 진짜 일 층이랑 꼭대기 펜트하우스밖에 없습니다.
A few minutes later.
안 돼! 아, 제발! 열두 개 남았습니다. 제발! 형님, 저 다 썼어요. <laughs> 형님, 저 다 썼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오케이. 삼백 개로 만약 못 뽑으면 선택 한번 해줄게. 간다! 슛! 복귀했답니다. 네, 신규로 복귀했어요. 일 층. 오, 일 층. 뉴비는 띄워줘도 된다. 일 층. 얘 오래 한대요. 델루나 쟤거든요. 네, 졸라 오래 한답니다. 자, 일 층. 이제 다섯 번 뽑았고요. 이제 시작입니다. 그렇지! 패스 태버 오졌다. 자, 이 층 하나 뽑았고. 와, 신화무기. 몇 층인가요? 삼 층 하나 뽑았습니다. 요거. 요거 하나 뽑았고요. 이득. 우야! 야, 이 층 하나. 이 층 두 개 뽑았습니다. 요거 하나랑 요거. 전불 등급 얘한테는 엄청난 이득입니다. 왜냐면 영웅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. 영 점 영이도 가능하나? 얘, 얘 이거 먹으면 진짜 완벽하게 정착 가능한데.
친추해줄게. 알겠어, 친추해줄게. 너 진심이구나, 세나투에. 마음 알았다, 이제. 삼 층 전설패 축하드립니다.
A few minutes later.
제발 일 층 마지막. 아, 까비요. 자, 끝났고요. 이거 보자. 자, 총 백칠십 회입니다. 맞네요. 들어가자. 슛! 슛! 자, 일 층. 방역이라. 와, 오케이. 이 층 하나 바로. 요거. 어, 나중에 신화 영, 연이 뽑을 때 가면 되지. 게이득. 일 층. 최소 삼 층 하나 뽑아줄게. 가능해, 무조건. 영혼의 정수도 좋겠다. 그렇지! 영혼의 정수 얘기하자마자 바로 영혼의 정수! 그리고 빛나는 스카이트리아 무기까지! 개레전드 금속! 자, 일 층. 일 층. 야, 스텝업! 나이스. 이 층 하나 또 뽑았다. 점불 영웅 좀 먹고 싶네요. 점불 영웅. 뭐야, 이건. 티켓만 나오고. 신화 무기 선택권도 있고 있는데, 저기 삼 층에. 아, 펜트 아니면 다 똑같다, 어차피? 아니야, 뉴비한테 다름. 뉴비한테는 이, 삼 층도 개꿀임. 아, 일 층. 하나만 더, 제발. 아, 안 돼요. 야, 안 됩니다. 아, 마지막 망했어요. 마지막 제거합니다. 지금 결제할게요. 결제할게요. 좀만 기다리세요. 한번 먹고 샀어요. 가자, 들어가자. <laughs> 슛. 가보자. 어, 제발. 어, 진짜 한 번만. 저 안 나와도 됩니다. 저 진짜 아무것도 안 나와도 돼요. 그냥, 진짜, 그냥 이건 나오겠지? 첫 번째. 그렇지! 영혼의 정수 삼백 개! 시작 좋다! 재물 깔렸냐? 자, 일 층.
야, 스카이토리아! 이 층 하나 확보해요. <laughs> 내가 안 뽑는다 그랬잖아. 시커먼 티비. 다시 슛. 이야! <laughs> 이 층 입점이요? 와, 이백사 호 입점이요. 자, 다시 슛. 이거 삼만 삼천 원짜리입니다. 핫딜. 일 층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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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더. 아, 일 층. 자, 과연. 오, 점플 영호. <laughs> 이 층 입점이요. 어, 이백일 호 입점이요. 네 개 뽑았네, 현재. 제발요, 제발. 아, 일 층. 야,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나오는 건가? 진짜 영 점 영이 한번 안 되나? 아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! 마지막! 제발! 오! 갓겜! 충성! 충성! 야, 오늘 졸라 재밌었네. 맡겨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재물 감사해요. <laughs>
So can we just slow down? The only thing I'll do.